안녕하세요. 한스의 중국생활 한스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운남성 쿤밍시 육군강무학교입니다. 제가 이곳에 오늘 특별히 나오게 된 이유는 우리나라의 이범석 장군께서 이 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도 한번 이 운남육군강무학교를 소개해 드린 적이 있는데 오늘 다시 오게 된 이유는 이범석 장군께서 1900년 10월 20일, 바로 오늘입니다. 10월 20일에 태어나시고 15세에 서울 종로에서 이곳 운남성 쿤밍에 와서 이 학교의 학생으로 3년간 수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이 2020년 10월 20일인데 이범석 장군의 120주년 탄생 기념일입니다. 그래서 꽃을 헌화를 하고 이범석 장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범석 장군은 1900년 10월 20일 서울 종로구 명동에서 태어나시고 15세 때에 서울 경기 보통학교를 다니다가 여운형 선생을 만나게 됩니다. 여운형 선생은 조선반도에 있는 유명한 젊은 인재들을 모아서 후원하고 키워서 조선을 일본의 압제로부터 독립하기 위한 훌륭한 인재들로 키웠습니다. 철기 이범석 장군은 당시에 아주 똑똑했기 때문에 여운형의 눈에 들었고 손문 선생의 추천을 받아 운남 육군 강무학교를 입학하게 됩니다. 그때 나이 15세입니다. 특별히 이범석 장군은 세종대왕의 다섯 번째 아들 광평대군의 17대 손입니다. 그래서 세종대왕의 그 두뇌를 이어받아서 아주 똑똑했었습니다. 이 학교를 수석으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철기 이범석 장군은 1915년 중국으로 망명해서 운남육군강무학교 제12기병과를 수석으로 졸업을 하고요. 1920년 북로군 정서교관, 사강교련소 교수부장, 그리고 유명한 청산리 대첩에 참가를 해서 혁혁한 공을 이루게 됩니다. 1923년 고려혁명군 기병대장을 하고 1940년 중경에서 성립한 광복군 참모장을 하게 됩니다. 1948년 대한민국 첫 번째 국무총리 겸 국방부 장관을 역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1972년 5월 11일 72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나시게 됩니다. 이곳 운남육군 강무학교의 박물관의 제일 마지막 부분, 출고 나가기 바로 직전에 이범석 장군의 약력을 소개를 해 놓았습니다. 여기 약력 밑에 보시면 단체 사진이 한 장 있는데 이범석 장군과 한국 초대 내각 인원들이 단체 사진을 찍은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일 오른쪽이 이범석 장군, 그 다음으로 중간에 이승만 초대 대통령, 그리고 세 번째로 우리나라의 초대 대법원장이신 김병로 선생이 한복을 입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최용건이라는 분의 약력이 나와 있는데 이 사람은 조선평안북도 용천군 출생이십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같은 운남육군 강무학교를 졸업한 졸업생인데 각자의 나라로 돌아간 뒤에 이 두 동창은 서로 총뿌리를 겨누는 원수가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서로의 두 동창이 전쟁을 하는 6.25 전쟁의 비극이 시작되게 됩니다. 오래전에 상영했던 태극기 휘날리며를 연상케 하는 그런 내용인데, 서로의 형제가 남북으로 나뉘어져서 형제를 향해서 총부리를 겨누는 그 영화처럼 이 학교를 졸업한 두 동창이 서로의 총부리를 겨누는 그 전쟁이 바로 6.25 전쟁입니다. 이범석 장군이 공부했던 교실입니다.